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우리 구독자분 대국에서 나온 형태 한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아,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어서 그거 한번 짚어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 백을 잡으셨고 한 칸을 걸치니까 한 칸 낮은 협공을 했고요. 붙이고 젖혀서 느는 형태. 뭐 요 정도 여러분들 많이 보셨죠? 여기서 보통 근데 흑이 어디 두죠? 흑이 이런 식으로 이제 호구를 쳐서 모양을 정비하는 게 일반적인 수순인데, 흑을 잡으신 분이 여기서 일, 이, 이전으로 좌변을 두 칸을 갔습니다. 자, 우선 실전 진행을 보여드리면 여기서 붙이고 젖히니까 단수를 치고 잇고 이렇게 늘어서 상대방을 좀 낮게 눌러가는 형태를 만드셨는데, 어, 일단 너무 좋습니다. 이것도 솔직히 이것도 어떻게 보면 정답인 것 같기도 해요. 자, 이런 식으로 하고 날일자 가서 모양을 탁 정비를 하셔가지고 너무 좋아. 백이 일단 흑이 너무 밑에, 밑에 깔려져 있죠. 뒷맛도 나빠요. 나중에 뭐 이런 거 찌르고 뭐 날일자 가서 붙이는 거 노린다든가. 어, 요런 처리도 지금 굉장히 훌륭하게 잘 하셨는데, 자, 다른 변화 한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장면에서 붙인 수로 바둑에서 이런 말이 있죠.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다. 자, 역으로 이 호구 자리를 들여다보는 겁니다. 다음에 이제 끊겠다. 받을래 말래. 만약에 이렇게 받으면 그냥 여기를 콱 틀어 막습니다. 자, 틀어 막게 되면 흑의 입장에서는 일단 답답하죠. 갇혔으니까. 뭐 여기를 찝고 막을 때 끊어가는 것은 그냥 틀어 막아서 백이, 흑이 일단 곤란한 형태고요. 그래서 흑의 입장에서는 여기서 어, 이런 식으로 이제 귀 쪽에서 액션이 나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죠? 일단 막고. 일단 그냥 있는 것은 여기를 찝었을 때 흑이 사는 공도가 나오지 않습니다. 빠져도 하나 더 치고 치중, 흑이 잡히는 그림이고요. 반대쪽을 빠져도 역시 마찬가지죠. 이쪽을 젖히고 막을 때 이렇게 일 에 일에 치중 가면 흑이 다 잡히는 결과입니다. 그래서 흑의 입장에서는 가장 버티는 행마가 이렇게 빠져서 버티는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빠져서 버티는 수가 있는데, 만약에 잡으러 가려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치중 오잖아요. 치중 온다. 그럼 잇고 딱 여기 나서 잡으러 가야 되는데, 이거 안 넣으면은 이제 흑이 반대로 여기 먹여치고 때릴 때 뒤에서 쳐버리는 게 있으니까 백이 잡으러 가려면 요 자리를 놔야 됩니다. 그럼 흑이 이거를 찝고 막을 때 끊으면 오히려 잡으러 간 백이 잡히는 그림이 나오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제 안 됩니다. 자, 그럼 백은 여기서 어떻게 두느냐? 빠졌을 때 그냥 살려주면 됩니다. 살아라.
자, 살아야겠죠. 대신 이런, 이렇게 살면 나중에 여기 젖히고 요거 둘 때 일선 있는 거가 다 선수니까 하변에 집을 만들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겠죠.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선수하는 것도 역시 선수입니다. 다음에 치고 여기 두면 잡히니까. 그러니까 백의 입장에서는 상황에 따라서 여기를 선수할지 이쪽으로 둘지 결정하는 거죠. 음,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돌이 하나 있죠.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딱 두 칸 정도 잡아놓으면 백이 일단 굉장히 잘 풀린 그런 결과입니다. 자, 그래서 흑의 입장에서는 이게 싫어서, 어, 이 형태가 싫어서 들여다봤을 때 만약에 위로 막으면 이제는 그냥 한 점을 그냥 끊어서 잡으시면 됩니다. 막아야 되는데 딱 잡아서 약점 있죠. 물론 흑이 손을 빼고 둘 수도 있지만 있는다고 가정하면 선수로 귀를 차지했기 때문에 이러고 백은 이런 식으로 큰 자리 가게 되면 굉장히 잘 된 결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애초에 여기서 흑이 이 두 칸 간수로 이렇게 호구를 쳤으면 얘네는 결국엔 중앙으로 나가서 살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 치중 한 방 당하는 순간에 한 점 먹으면 선수로 그냥 살아버리니까 마음이 굉장히 편안해지는 진행이죠. 그래서 지금은 물론 실전처럼 붙여서 단수 치고 상대를 눌러가는 변화 너무 좋았지만 이렇게 들여다봐서 두는 것도 있었다는 거, 요거, 요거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 강의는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